저건으로 인해 가지고 인해 발생했던 불만이나 불편 이런 걸 갖고 있는 선수들도 정리하려면 과감하게 정리해라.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약간 구조조정 <laughs> 이런 건가요? 기업으로 치면은 대대적인 변화를 아무래도 그러면 좀 내부 인사보다는 외부 인사가 더 수월한 면이 있으니까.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자, 울산이 지난달 30일에 수원FC와의 어떤 그 잔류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서 잔류를 했는데 사실 뭐 결과가 좋진 않았었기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 뭐 잔류 당했다 이런 약간 좀 조롱까지도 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잔류 경기 끝나고 나서 선수들이 좀 그동안 침묵을 하다가 입을 열었어요. 신태용 감독을 다시 한번 저격을 하면서 논란이 좀 번졌었고, 최초에 이 이슈가 나왔을 때부터 계속 팀 뭐 관계자나 뭐 선수들이나 팀 안팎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잔류하면 그때 얘기하겠다. 그때 뭐 영상도 우리가 뭐 공개를 하고 팀 입장도 내겠다라는 얘기를 계속 몇 주 동안 해왔잖아요. 그건 다들 뭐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많은 팬들도 아 그래 그러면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진상 우리도 좀 알자, 우리도 판단하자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기다리고 있었는데 구단에서 이제 팀 성적 부진에 대한 사과문을 발표를 하면서 별다른 해당 사안에 대한 뭐 입장이라든가 뭐 후속 조치라든가 이런 걸 전혀 이제 언급하지 않고 이대로 덮겠다는 스탠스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팬들이 더 분노를 하면서 아니 뭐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더니 이게 뭐냐, 정말 문제가 있다면 바로 잡아야 되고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공식적인 입장을 울산 서포터 초형전사에서 낼 정도로 지금 반발이 좀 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난 8일 9일 근조한 트럭 시위 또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발표하기도 했었고, 네,
네, 오늘도 저 판교에 분당에 있는
네.
네.
HD 현대 본사에 엄청난 근조화환이 깔렸더라고요.
대한축구협회 쪽에서도 여기는 이제 신태용 감독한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울산 쪽에 경위서를 요청을 했다고.
네.
예.
네.
울산은 대한축구협회가 이 공문을 보낸 그 다음 날에 이제 수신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게 그냥 단순히 말하는 게 아니라 경위서라는 거는 조금 공식적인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한 며칠 수일이 걸린 뒤에 이제 다시 경위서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대한축구협회는 이게 폭력 행위가 있었다고 하면 대한축구협회가 여기에는 개입할 권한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확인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내부 상벌이. 왜냐하면 이제 신태용 감독은 울산과의 계약이 끝났기 때문에 프로축구 연맹에서는 이제 다룰 수가 없는 사안이 됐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제 축구인으로서 지도자로 등록이 돼 있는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이 부분을 또 징계 절차를 밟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이제 경위서를 보고 소명 절차 이런 걸 밟겠지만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일단 착수하겠다라는 건데 이게 뭐 제가 볼 때는 보도가 안 되고 그냥 내부적으로 검토만 한 단계였었으면은 그냥 또 조용히 끝날 수도 있었는데 이게 보도가 또 돼버렸기 때문에 어쨌든 협회에서 입장을 거기에 대해서
네.
네.
밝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그 신태용 감독에 대한 구단 내부의 반발심이 굉장히 컸잖아요. 그러니까 구단 직원들도 얘기를 하고 뭐 직접 본인이 만나서 데리고 온 전직 사장도 얘기를 했었고 선수들도 뭐 공개적으로 비공개적으로 계속해서 신태용 감독의 뭐 만행이나 정말 알려진 것 이상의 뭔가 더 있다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덮고 가면은 이거는 좀 그동안 그러면 뭐 공갈포 쏜 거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별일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가는 것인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데도 본인들이 문제를 안 삼겠다고 하는 것인지조차도 정리를 안 하고 지금 뭉개버린 거니까 어떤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네, 저는 뭐 그 입장을
구단 뭐 위에서 야 그냥 뭐가 있었던 간에 그냥 해 이렇게 한 건가요?
밝히지 못하는 거는 뭐 구단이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예, 요 또 하나의 위력이 이제 그렇죠.
네. 절대자가 얘기를 한 거구나.
예, 그룹 쪽에서 조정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제 그만하라고. 예. 시상식 당일에 이제 신태용 감독하고 구단 관계자가 그거에 대한 대화를 그 현장에서도 좀 나눈 것으로 들었고, 예, 그렇게 되면서 최종적으로는 이 방식으로 이제 종결 짓자라고 했는데, 문제는 뭐 계속 저희가 얘기하고 있지만 이 문제는 이제 선수단도 끼어 있기 때문에 선수들 의견이나 이런 부분, 울산 쪽에서는 뭐 선수들하고 의견을 조율했다고 하는데 제가 들은 건 그냥 주장단하고만 얘기를 나눈 부분이고, 뭐 이번 사건에서 그 관련돼 있는 사람이 주장단 3명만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 부분에 대해서 선수단에서는 좀 반발 표현이 좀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잔류 확정되면 얘기하겠다라고 구단 관계자들이 얘기를 했던 게 제가 중계를 하러 갔을 때의 경기 전 얘기였거든요. 그런데 그 경기에서 이청용 선수가 골을 넣고 골프치 세리머니를 하면서 말을 하지 않겠다는 것하고는 완전 상반된 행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팀 관계자나 선수들, 팬들이 모두 그걸 즐거워했고, 그러니까 좀 본인들이 가만히만 있었어도 <laughs> 이슈가 안 됐을 일들을 본인들이 키워놓고서는 입 싹 닫고 넘어가는 게 돼버렸기 때문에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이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는 이해가 좀 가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이 팀은 감독이 없이 시즌을 끝냈습니다. 대행체제로.
네.
그리고 사장, 단장 사직을 하고 나서 이것도 선임을 따로 안 하고 시즌을 끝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전 FC서울 또 천안시티를 거친 강명원 대한축구협회 이사 요 분이 이제 울산 단장으로 공식적으로 선임이 됐어.
네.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이건?
지난주 발표됐는데 이제 강명원 단장은 원래 이제 본인의 임기 기간보다 조금 앞당겨서 천안 단장직을 지난주 월요일자로 이제 그만뒀는데 이틀 만에 울산 대표이사 겸 단장으로 선임된다라는 발표가 났었죠.
네. 네.
그래서 축구계 쪽에서는 이제 강명원 그 전 천안 단장이 울산의 새로운 대표이사로 부임한다는 부분은 정말 극비였던 것 같아요. 예, 그렇고. 그러니까 울산하고는 그동안의 인연, 사실 이분은 이제 FC 서울의 예, GS 스포츠에서 계속 했었었고, 또 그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단장으로 가는 엘리트 코스, 예, 지원팀장 굉장히, 선수 지원팀장 굉장히 오래 하셨었고, 그 배구단 단장도 같이 하면서 성과를 냈었었고, 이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의외다 인선이라는 얘기들이 많은데, 어쨌든 울산 입장에 이런 한번, 그러니까 전임 대표이사하고 완전히 정반대의 포지션과 성향을 가진 분이에요.
GS. 네. 네. 그쵸. 예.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180도 달라요. 그분하 그 김광국 대표이사하고는. 그러니까 약간 좀 선수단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와서 선수단을 좀 리빌딩하고, 리빌딩이라고 하는 얘기는 제가 볼 때 적건으로 인해 가지고 인해 발생했던 불만이나 불편 이런 걸 갖고 있는 선수들도 정리하려면 과감하게 정리해라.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약간 구조조정 <laughs> 이런 건가요? 기업으로 치면은 대대적인 변화를 아무래도 그러면 좀 내부 인사보다는 외부 인사가 더 수월한 면이 있으니까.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강명원 단장이 FC 서울에서 이제 축구단 단장으로서는 사실은 그때는 성적이 썩 좋지가 않았었고, 뭐 또 여러 불미스러운 문제도 발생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종합적으로 보면은 뭐 굉장히 좀 신중한 스타일로 일을 하지만은 또 뭐 진행할 때는 빠르게 진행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단장 선임 됐으니까 감독 선임도 이제 진행을 해야 할 텐데 이제 그 동계훈련도 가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뭐 하마평에 오른 인물들이 있나요?
네.
뭐 외국 감독, 국내 감독설.
이미 네, 국내 감독, 외국인 감독 다 list up은 해놓은 상태고, 그 list up은 사실은 이제 강명원 대표이사가 오기 전에 HD 현대그룹이 한번 이제 수뇌부가 싹 바뀌었잖아요.
네.
경영 수뇌부가 정기선 회장으로 이제 완전히 권력이 뭐 이양됐다라고 표현하고, 그 과정에서 이미 구단은 이제 위쪽에다가 바뀐 이제 수뇌부 쪽에다 계속 보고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예. 네.
누구 누구가 리스트에 있고, 뭐 예를 들면 최근에 보도된 바 있던 일본의 그 비셀 고베 감독 요시다 타 이름 까먹 예, 요시다 감독, 예, 이제 그런 분 미팅하고 온 것도 보고 했고 다 해가지고, 근데 아마 감독 선임은 울산은 좀 역대 감독들을 볼 때 한 80%는 그룹이 픽을 했기 때문에,
네. 아, 요시다상. 네. 네.
음.
예, 그룹에 계신 분들이 픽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러 어지러운 상황을 볼 때는 이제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울산이 한 시즌에 감독을 두 번이나 교체를 한 굉장히 이례적인 시즌이었기
음.
그 전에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때문에. 예.
다 시즌이 끝나고 계약을 정리하든지 임기를 다 보장해 주든지.
임기를 그렇죠, 좀 지켜줬기 때문에 다음 감독 선임도 좀 조심스럽게 하겠네요.
네.
네, 그래도 좀 길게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구단이 올린 리스트 중에서 그룹 쪽에서 볼 때 지금 상황이나 이런 뭐 종합 판단할 때 이 사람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지목하는 감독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지금 울산HD가 사실 그 커리어가 뛰어난 선수들이 되게 많고 고참 선수들도 꽤 많이 있는 팀이라서 또 이제 박주영 코치를 비롯해서 이제 그 세대에 같이 뛰었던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 좀 많이 있었던 팀인데 이 어떤 구조를 바꿀지 뭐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좀 관심이 좀 가고요. 아무튼 대표이사 선임을 시작으로 울산도 좀 본격적인 변화에 나섰다. 하지만 그러면서 올 시즌 내내 울산을 좀 휘몰아치게 했던 그 루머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게 현재로서는 안 나올 것 같다. 갑자기 뭐 어떤 선수들이 돌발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
네. 뭐 선수들이 뭐 팀 탈퇴라든가 은퇴를 결심하고 뭐 폭로하지 않는 한은 아마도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지금 다들 너네 뭐 없었는데 그랬던 거네. 폭로한다더니 뭐 없네. 이렇게 돼버렸기 때문에 정말 그걸 아니라고 항변하고 싶은 누군가가 있다고 하면 모르겠습니다만 팀은 확실히 원칙이 선 것 같습니다.
뭐 저는 다른 식으로 표현할 것 같아요.
예.
이 팀에 대한 그런 헌신이나 충성의 가치가 이제는 그러면은 많이 쇠퇴됐기 때문에 사라졌기 때문에 그럼 떠나겠다. 팀을 떠나겠다. 뭐 이런 방식으로 이제 자신의 마음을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선수들이 이번 겨울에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아무튼 이제 울산 정도의 팀이 성적도 오늘 진짜 엉망이었지만 분위기가 그보다 더 안 좋은 상태로 시즌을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걸 또 어떤 감독이 와서 어떻게 추스를지.
포획 감독 같은 사람이 와야죠.
네.
그러면 아니, 그건 아니겠죠.
설마 포엣? <laughs> 자, 아무튼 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